네, 안녕하세요. 아, 오늘 복숭아나무에다가 개복숭아나무, 돌복숭아나무에다가 유월띠 올복숭아를 붙이려고 그러는데 이게 동영상에 개구리 우는 소리예요. 저희 집 앞에 조그만 물이 샘이 나는 데가 있어서 여기 둠벙을 팠는데 이렇게 개구리가 산 밑에 사는 동네라 개구리가 와서 알을 낳고 이렇게 낮에도 지금 열두 시가 다 된 무렵인데 이렇게 울고 난리가 났네요. 사람이 가면은 이것이 순식간에 숨어버려요. 저렇게 숨어버리고 알을 두 무더기나 저기다 놔놨네요. 저렇게 꾸정물이 나서 알이 꾸정물이 묻었네요. 오늘 복숭아나무 접붙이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 자른 가지를 이렇게 들고 다니면서 접을 붙여요. 오늘 좀 전에 여기다가 붙였는데 더 여러분들에게 복숭아나무 접 붙이는 것을 한번 보여드릴게요. 돌아가면서 아이고, 좀 전에 여기다 붙였는데 또 배가 고파가지고 밥을 먹고 다시 예, 찍는 것을 보여드리는 거예요. 이것을 여기다 붙일 거예요. 예, 큰 근사치에 맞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가지를 이렇게 이렇게 자르고 칼로 내리고 여기를 예, 이렇게 잘 좀 비춰보세요. 이렇게 비슷한 가지로 이렇게 해가지고 요 속신 뒷면을 칼로 이렇게 살짝 내리고 물이 올라서 짝짝 갈라지네요. 살살 이렇게 이제 막 갈라지네요. 물이 올라서.
이 복숭아 나무는 접이 이런 식으로 붙이면은 아주 잘 붙어요. 요 시기가 십오 일에서 십칠 일, 이십 일 이 사이를 예, 이런 복숭아나무 가지를 높은 가지에서 붙일 것을 자르다가 이런데 좀 전에 붙인 건데 비닐으로 해서 굵으니까 이렇게 했는데 이렇게 붙이시면 돼요. 이렇게 파라핀 필름으로 한번 감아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장갑이 있으니까 불편하네. 이 복숭아나무는 복숭아나무끼리 붙일 적에는 이 돌복숭아나무인데 여기서 이게 푸른나무인데 푸른이 참 많이 열어요. 근데 이 옆에서 씨가 난 거를 내비뒀더니 이렇게 됐어요. 작년에 이렇게 끄나풀로 묶어 놨더니 일로 휘었어요. 올해 접을 붙여서 이것을 그 이월 뒤 복숭아를 누가 붙여달라고 그래서 주려고 이렇게 붙이고 있어요. 이게 여기 보일까? 이쪽으로 보여요. 이것뿐이 없는데 여기를 한 군데를 더 보여드릴게요. 이 복숭아 나무를 붙이면 되겠다. 이것은 좀 굵으니까 예, 나를 눈이 거기가 영 밤에 안 돼. 이렇게 해서 여기 요거는 좀 전에 붙인 거는 그렇게 붙인 거예요. 그래서 요것을 살짝 여기를 내리고 이렇게 같이 요만큼을 자르기만 하면은 내리 칼을 내리면 돼요. 항상 요거를 재보시면은 좋아요. 처음 하시는 분은. 그래서 여기를 그만큼을 요 칼로 잡고 요걸 살살 살살 이렇게 내리면은 이것이 아주 잘 내려가요. 이렇게 이렇게 들어서 여기다가 딱 꽂으면은 아주 정확히 맞아요. 저는 익숙해서 만, 맨날 해봐서 잘 되는데 맞지가 않으면은 한쪽을 맞춰도 되는데 이왕이면은 다 맞도록 하는 게 좋아요. 이 테이핑은 비닐으로 할 적에는 이게 꽉 옥죄면은요 절대로 안 붙어요. 왜 그러냐면은 계속 비닐로는 압박이 있어서 그 압박을 참지 못해서 가지가 결국은 말라서 여기가 죽어버려요. 그러니까 비닐으로 이렇게 감은 거는 너무 감으면 절대로 안 돼요. 어머, 어느 정도 선에서 감으면 돼요. 그리고 이 끝에는 반드시 예, 이렇게 도포제를 발라 주셔야 돼요. 이 도포제는 전에는 일제 예, 도포제가 없어 가지고 일제 도포제를 사서 썼어요. 치약처럼 짜는 거를요. 근데 비싸고 그것이 특별히 좋지도 않아요. 그래서 이 목공용 무공 본드로 어, 이거 써요. 이건 나무에는 해가 없어요. 해가 없고 일 년 동안은 도포가 돼서 붙어 있기 때문에 참 좋아요. 이게 영구적으로 영원히 붙어 있어도 안 되는 거예요. 언젠가는 떨어져야지 그냥 강력한 본드로 붙어져 있으면 안 돼요. 한 일 년쯤 있으면 살살 떨어질라 그래요. 그때 상처가 깊은 건 다시 발라도 되고요. 그래요. 아니, 개구리 알을 두 무더기나 놔놨네. 여러분들 안녕히 계십시오.